봄빛 가득한 사월, 함께하는 순간.
걸음 가볍게
디지털로 이어지는 새로운 공간, 스마트 경로당. 사월 우리 복지관에서는 스마트 경로당 사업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어요.
내게 기운 주며 힘이 되어주
공간을 넘어 함께하는 즐거운 순간.
오늘 하루도 행복으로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홍보 계몽 캠페인.
행복이 가득한
장애인의 날을 맞아 무주 지역 내 여러 곳에서 홍보 계몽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마음
많은 분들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편견 없는 사회를 향한 첫걸음을 함께 내딛었습니다.
함께라서 더 좋은
차별 없는 세상을 향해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 사월 십칠일 목요일 장애인의 날을 맞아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도란도란 이야기
축하 공연, 장기자랑, 경품 추첨까지 풍성한 행사를 통해 모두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안전이 곧 생명입니다. 교통안전교육. 작은 습관이 우리의 안전을 지킵니다.
위로 건네는
안전한 삶을 위한 안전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모해운전 실습도 하고 여러 가지 안전 지식도 배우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함께 걸어요. 함께 웃어요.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주간기념 걷기대회. 사월 장애인의 날 기념 걷기대회에 다녀왔습니다. 함께 걸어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내년에도 같이 걸어요. 원불교 열린 날 대각개교절 무료급식 나눔. 사회복지법인 삼동회 무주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원불교 열린 날 대각개교절을 기념하고 함께 축하하고자 맛있는 점심을 이용자 여러분에게 무료로 나누었습니다.
언제나 환영해요. 여긴 무주장애.
지역 내 노인, 장애인의 행복한 삶을 위해 함께하는 무주장애인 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 함께라서 더 행복한 우리 복지관. 다음 달에도 신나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또 만나요.